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대방건설이 검찰의 압수수색을 받았습니다. 공공택지를 확보하기 위해 계열사를 동원한 벌떼 입찰 혐의인데요. 검찰은 대방건설과 대방산업개발 본사를 전격 압수수색하며 본격적인 수사에 나섰습니다. 과연 이 사건의 실체는 무엇이며 대방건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1. 대방건설, 왜 압수수색을 받았나? 검찰의 수사 착수. 서울중앙지검 공정거래조사부 7일 오전 대방건설 대방산업개발 압수수색. 공정거래법 위반 혐의 벌떼 입찰 수법으로 공공택지 확보 의혹. 마곡동탄 등 공공택지 6곳 확보 후 계열사에 되판 정황. 벌떼 입찰이란 여러 계열사를 동원해 입찰 경쟁을 가장하는 방식입니다. 공정한 경쟁을 방해하고 특정 기업이 공공택지를 독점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공정위 조사 결과 지난달 25일 공정위가 대방건설의 과징금 205억 6천만 원 부과. 대방건설 포함 7개 계열사 조사 결과 부당이득 1조 6,136억 원. 벌떼 입찰로 확보한 공공택지를 계열사에 되팔아 이익 창출. 공정위는 대방건설이 계열사들을 이용해 경쟁을 피하고 공공택지를 독점했다고 판단했습니다. 2. 벌떼 입찰이란 불법인가? 벌떼 입찰의 구조. 토지 입찰 시 한 회사만 참여하면 경쟁이 없어 낙찰가가 낮아질 가능성이 높음. 여러 계열사를 동원해 경쟁 입찰을 유도한 것처럼 보이게 함. 결국 같은 그룹 내에서 한 곳이 낙찰을 받게 되고 이후 계열사 간 거래로 이익 창출. 즉 경쟁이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계열사들이 담합해 특정 기업이 유리한 조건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법적으로 문제되는 이유. 공정거래법 위반 부당한 공동행위로 간주 가능. 국가의 공공택지 공급 취지를 훼손. 공공택지는 다양한 기업이 입찰할 기회를 가져야 함. 일반 건설사들에게 불리한 시장 구조 형성. 특정 기업 독점 가능성 증가. 이러한 방식이 공정거래를 방해하고 부동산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3. 대방건설의 반응과 검찰 수사 전망. 대방건설의 입장. 아직 공식적인 입장 발표는 없음. 벌떼 입찰 의혹에 대해 반박할 가능성 있음. 과거 유사한 사례에서 건설사들이 법적 대응을 한 경우도 있음. 대방건설은 과징금을 부과받은 상태이지만 검찰 수사에 따라 추가적인 법적 책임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검찰의 수사 방향. 압수수색을 통해 확보한 자료 분석 후 관련자 소환 조사 예정. 구교훈 회장 및 주요 임원들도 수사 대상 포함될 가능성. 벌떼 입찰이 그룹 차원의 조직적 행위였는지 여부가 핵심 쟁점. 검찰이 공정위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추가적인 혐의를 포착할 수도 있습니다. 4. 건설업계 파장. 다른 건설사들도 긴장.
다른 건설사들의 유사 사례 존재. 과거에도 유사한 벌떼 입찰 사례가 적발된 적 있음. 대형 건설사들도 계열사를 이용한 공공택지 입찰 논란에 휩싸인 바 있음. 이번 수사가 확대될 경우 업계 전반적인 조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음. 검찰이 이번 사건을 강력하게 수사한다면 다른 건설사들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 공공택지 공급 방식에 대한 감시 강화 가능성. 정부 공공택지 입찰 시스템 개편 논의할 수도. 건설업계의 투명한 경쟁 체제 구축 요구 증가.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공공택지 공급 시스템 전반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5. 결론. 대방건설 어떻게 될까? 검찰 수사 진행 방향. 압수수색 후 핵심 관계자 소환 조사 진행될 가능성. 벌떼 입찰이 조직적으로 이뤄졌다면 법적 처벌 가능성 증가. 구교훈 회장 등 최고 경영진도 직접 조사 대상이 될 수도. 건설업계와 투자자들에게 미치는 영향. 공공택지 입찰 과정에 대한 규제 강화 가능성. 건설사들의 자금 운용 및 계열사 활용 방식 변화 예상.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정부의 개입이 더욱 강해질 수도. 대방건설의 향후 대응과 검찰 수사 결과에 따라 건설업계 전반이 큰 변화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대방건설의 벌떼 입찰 의혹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